오늘 이렇게 사실 이런 기회가 잘 없잖아요, 청소년한테는.
기분이 좋아지셨나요?
이게 진짜 와서 이런 곳이
저희 친구들 덕분에
좋은 곳에 갇혀져 있어가지고 신기하기도 하고.
아침이 밝았네. 욕짓거리를 내뱉곤 무거운 머리를 치켜드네. 창문 밖 참새들 더럽게 시끄럽네. 하지만 어쩔 수 없겠지. 하루 종일
더 넓고 더 큰 무대에 오르기로 다짐했습니다.
기타만 쳤어요. 이제 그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도 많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뭐라도 해보잔 마음가짐 가지고 일이나 또 구해.
학생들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야마, 그러한 야마를 딱 뽐내기 위해 저희들이 이제 뭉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타를 치면서 로또 1등 당첨돼 걱정 없이 살고 싶네.
재밌어요.
아이들이 색다른 장소에서 또 이렇게 연극을 하다 보니까 되게 재밌어했고.
내일도 난 기타를 치면서 할 일 없이
그냥 이제 그때그때마다 마음 맞는 그런 멋진 선후배들끼리 모여가지고 재밌게 이제 모여서 합주하는 게 저희 하는 그런 거죠.
거느리만큼 한숨도 나오는데 여전히 아무것도 없네.
일단 제가 진짜 밴드 광이어가지고 한번 무대를 지켜보지만 말고 제가 직접 무대에 서봐가지고 호응을 얻는 건 어떤 느낌일까 싶어서 밴드 만들게 됐어요.
요즘은 뭐든지 나의 생각대로 이루어지지가 않네.
이거를 진행하는 거제 YMCA 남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들한테 새로운 유형의 공연 형식, 그다음에 새로운 방법의 다양한 아티스트들, 그리고 청소년 뮤지션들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연으로 나누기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진짜 멋있어요. 왜 이거를 진짜 못 찾아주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문화를 더 많이 만들어주고 싶어요. 그래서 어른들이 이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이거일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아이들이 조금 더 자기를 발산하는 거, 이랬으면 좋겠어요.
다른 지역에서는 이미 좀 창작 활동을 하면서 자기들의 색깔을 가진 음악 활동을 사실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몰라서 그렇지. 공연을 통해서 이런 문화가 있다라는 거를 좀 알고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음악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 무대에 서고 싶다라는 그런 조금 이제 작은 꿈을 좀 꿀 수 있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행사는 굉장히 성공적인 행사가 되지 않을까.